제가 평소에 피부가 민감하고 많이 건조한 편이거든요. 일반 미스트를 쓰자니 잠시나마 수분이 충전되는 것 같으면서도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더 민감해지고 쉽게 피부가 뒤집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몬드레브 엔젤 솔루션을 사용하고 있어요. 시간이 지나도 계속 건조해지지 않고 촉촉함 유지해주고 알로에베라액 같은 순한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부 진정에도 많은 도움이 돼요. 천연 성분과 알로에 고농축 성분이 들어가 있는 몬드레브 엔젤워시로 클렌징을 하고 엔젤 솔루션을 뿌려줘서 항상 순하고 촉촉한 피부를 유지하고 있어요.
나이가 들면서 얼굴이 칙칙해져요. 칙칙한 피부를 감추려고 화장을 점점 더 두껍게 하게 되더라고요. 화장이 두꺼우니까 피부가 답답해서 미스트를 뿌리고 싶은데 미스트를 뿌리면 화장이 금방 무너져 버리더라고요. 하지만 엔젤 솔루션은 달랐어요. 오히려 뿌리면 뿌릴수록 화장이 더 잘 먹는 느낌? 자연 이온수와 미네랄을 담아서 그런지 번들거리지도 않고 피부에 쏙 스며들더라고요. 공들여서 한 화장이 무너지지 않아서 너무 좋았어요. 또 비타민씨가 함유돼서 칙칙하고 푸석했던 피부가 점점 맑고 투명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엔젤 솔루션을 사용하고 난 후부터 피부가 점점 어려지는 것 같아요.
아침잠이 많아서 또 부랴부랴 나오느라 또 귀찮아서 아침에 스킨 로션을 못 바르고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어, 꼭 발라야 되는 건 알고 있는데, 음, 그래서 엔젤 솔루션이 저한텐 혁명 같았어요. 음, 엔젤 솔루션이 스킨 로션의 기능은 물론 수분까지 꽉 채워주는 것 같아요. 어, 이거 하나만 들고 다니면서 뿌리면 되니까 어, 저 같은 귀찮은 남자들한테는 정말 혁명 같은 존재인 것 같아요. 몬드레브 엔젤 솔루션 덕분에 요즘 피부 미남 소리 자주 듣는 것 같아요.